자, 오늘이 2024년 6월 22일 비가 옵니다. <laughs> 그래도 산에 갑니다. 비 와도 가요. 난 비 오니까 좋죠. 무슨 뱀도 없고 벌레도 없고. 자, 산으로 들어갑니다. 오늘 이 계곡 따라서 쫙 올라가겠습니다. 나무 좋죠? 올라갑니다. 송나 발견. 여기 있죠? 맞다, 송나요. 이 가무나무에 있는데요. 가까이 안 보여요. 볼까요, 송나? 요. 송나. 맞다, 송나. 여기 마디 있고. 이야, 이거 송나입니다. 아, 결 좋죠? 아, 물 시원하게 잘 갑니다. 자, 송성왕 발견. <laughs> 아, 보세요, 이끼 더 멋있죠, 이끼. 이야, 딱 갑니다. 자, 비도 옵니다만 생각하면서, 자, 비나와 말고 하나, 두 개 따라갑니다. 저기도 있는데 저기에 버릴 거야. 두 개만 따가겠습니다. 자, 도라지 발견. 야생 도라지. <laughs> 깼습니다. 저도 하나 깼거든요. <laughs> 다리까지 끊어 먹었어요. <laughs> 자, 밑으로 나무 밑으로 뺐습니다. 오, <laughs> 도라지 하나 깼습니다. 도라지. 야, 이놈 괜찮으면 쓸만합니다. 아, 저기도 있습니다. 도라지. 또 캡니다. 열심히 도라지 캡니다. 오늘 산행물 없으니까 오늘 버섯 못 땄으니까 도라지 캐가겠습니다. 아, 캤는데요. 또 잘라 먹었네. 자, 도라지 뿌리 다 잘라 먹었습니다. 이거 캤습니다. 이거. 아, 이쁜 꽃이 폈네요. 하늘을 보고 딱 하나, 그죠? 그 하늘을 보고 딱 하나 펴서 하늘 말라리. 이쁘죠? 이게 뭐 자작나무 버섯 백양치. 쫙. 오, 많죠? 오호호. 자, 발견! 차가버섯. 이거 호화 아닙니다. 차가. 따 하겠습니다. 열심히 땁니다. <laughs> 차가버섯. 다 깨진다. 에이, 됐습니다. 차가버섯. <laughs> 야, 너 거기서 뭐하니? 너로 새끼 죽은 척 가만히 있습니다. 아이고, 비도 오고 그러니까 아이고 춥지. 아이고 불쌍해라. 절대 저희는 산에서 야생동물 절대 안 잡습니다. 사진만 찍습니다. 사진 다 찍고 그대로 다시 늘어났습니다. 자, 우리 간다. 잘 있어라. 호랑이한테 잡혀보지 말고, 잘 살아야 한다. 간다. 빠이빠이. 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이게 꽃게나무. 제가 따는 그 개성왕 나무에 있는 꽃, 그 꽃입니다. 개성왕 달리는 꽃, 개성왕 달리는 나무 꽃, 꽃게나무. 귀한 꽃이죠. 야생화. 이쁩니다. 향도 죽여줍니다. 보자, 향.
향 죽여줍니다. <laughs> 여기서 산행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사슴 한 마리 보고 안아주고 갔네요. 아우, 마음이 따뜻하네요. 아우, 사슴이 엄청 뜨겁더라고요. 따뜻하고 뜨겁고. 자, 이거 오늘은 뭐 딴 거 없습니다. 이렇게 갑니다. 감사합니다.